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도군 금천면 사전리 산세 좋은 절대청정지역 청도 전원주택매매입니다. 이곳은 최고로 지대가 높은 곳으로 멀리까지 산세를 즐길 수 있는 탁월한 조망권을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도로부터 내 땅이며 지목은 전체가 대지로서 흠결이 전혀 없는 총 264평의 넓은 곳입니다. 왼편으로 과실수나 정원수로 잘 가꾸시면 입구부터 인물이 훤하게 멋진 주택으로 돋보일 것 같네요. 무엇보다 들어가는 입구가 넓어서 큰 차 진입은 물론 몇 대까지도 주차 가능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4차선 도로에서 1km를 들어오는 동안 고급 주택들이 줄을 잇고 있는 가장 끝자락 우뚝 솟은 황토 전원주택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청도 금천면 사전리고요. 면적은 872제곱미터 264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평은 110제곱미터 33평입니다. 주 구조는 황토 벽돌 구조이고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준공일은 2007년 12월이고요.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이곳은 대구에서 40분 거리, 경산에서 20분 거리, 경주, 울산, 경남권에서도 인기가 있는 곳입니다. 8년 전 울산에 거주 중이신 주인분께서 산세가 너무 좋아 은퇴 후 오시려고 바로 매입을 하셨답니다. 부부가 노후에 사시려고 약간의 리모델링을 하신 후 그동안 주말 주택으로 사용을 하셨답니다. 아직도 직장을 다니시느라 계속 관리가 힘이 드신다며 구독자분의 부탁으로 이곳까지 멀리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돌 계단을 올라가 오른쪽 윗집 앞으로 약간의 토지가 내 땅의 경계 지점인데 풀이 무성하여 갈 수가 없네요. 그동안 주변에서 팔아라고 하셔도 팔지 않았다시며 못내 아쉬워하셨습니다. 하긴 팔아라 하면 팔기가 싫고 팔려고 하면 마음이 조급해지는 것이 인간의 묘한 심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청도가 워낙에 산세가 좋기로 유명하니 언제부터인가 땅값이 많이 올라 전원주택 가격도 만만하지가 않지요. 저도 이곳까지 올라와 내려다 보니 어찌나 경관이 탁월한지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주택은 각자 취향대로 약간의 리모델링은 하셔도 되고요. 조망권 하나만큼은 두 말 하면 잔소리, 멋진 정원수를 심고 정원만 예쁘게 꾸미신다면 더 이상 나무랄 것이 없겠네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연동문을 열고 들어서면 왼편이 안방, 욕실, 걷는방이고요.
정면으로 거실, 주방, 건넌방, 욕실 구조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구조입니다. 거실에서 내려다보는 뷰는 도심 속에서 느꼈던 모든 스트레스를 단 한 번에 날려보낼 수 있을 만큼 정말 멋집니다. 실내 벽면과 외벽 전체 벽면에 친환경 황토 몰탈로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지대가 높은 만큼 겨울에 더욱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거실에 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갈색과 화이트 투톤의 심플한 주방의 전경입니다. 기역자로 된 고급 한샘 붙박이장이 설치된 건넌방의 전경입니다. 뒤돌로 나가는 문이고요. 공용 욕실의 전경입니다. 부부 침실의 전경입니다. 이 가구들은 대충 놔두고 가신다고 하시긴 하셨습니다. 양쪽으로 통과할 수 있는 욕실의 전경입니다.
욕실에서 건넌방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리모델링을 하셨다네요. 우와, 대농가 집에서나 볼 수 있는 커다란 가마솥이 두 개씩이나 걸어 놓으셨네요. 바깥으로 통과하는 문이 있습니다. 건넌방은 난방은 나무로 불을 때는 구들방입니다. 보일러실이고요. 양쪽으로 실내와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주말 오후 이곳까지 올라오는데 집집마다 많은 가족분들이 붐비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지인분과 자녀분들이 주말이면 자연과 쉼을 같이 하는 힐링할 만한 곳을 찾아서 오신다는 것이겠지요. 오늘은 먼 산까지 훤히 내려다 보이는 가장 높은 곳, 가성비가 좋은 청도 황토 벽돌 주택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청도 쪽으로 대지 넓고 뷰가 좋은 곳에서 전원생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